저희가 준비한 게임입니다.
하연아, 아빠 일 등 했어! 이 영광을 너에게 돌립니다.
넓히고 있고요. 아, 적팀 여유.
아, 선수 입장. 안녕하세요.
뭐야.
관심이 부끄러운가 봐. 응. 어, 김하, 김하윤 브이로그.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오늘 원샷. 슈퍼 땡볕인데?
아, 여기 그늘막이네.
어, 백팀 응원석이다.
둘둘 하나 둘 셋. 저기 어머님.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서.
여기 파란색 러닝 트랙이네요. 땡볕에 고생할 예정. 네, 운동회 왔지요. 하연이 무슨 팀이야?
하연이 엄청 잘하잖아. 우리 지난번에 하연이 나가서 막 춤추고 그랬잖아, 그치? 파이팅!
우리 상 받는 거야 오늘? 하연아? 오케이.
굴리기랑 줄달리기 제일 잘할 것 같아.
공굴리기랑 줄다리기? 줄다리기는 무슨 힘이 필요하다 그랬지 그때?
손목.
그지. 아니, 전완근이 필요하다 그랬지.
팔굽혀펴기를 안 했어.
근데 힘보다 중요한 게 뭐라 그랬지?
자, 그리고요. 우리 팀 확인하시고 이동하셔서 자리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협동심. 협동심 있게 한번 해봅시다.
천막 안으로는 아, 우리 돗자리는 깔지 마시고요.
하이파이. 개회식, 준비체조, 응원전, 달리기, 엄마 아빠, 초등학생, 전략 줄다리기, 색판 뒤집기, 할머니 할아버지 게임, 볼풀공 서바이벌, 풍선, 뭐 엄청 많네요.
그렇게 먼저 입장을 해주시면 되는데, 아, 우리 처음에 있는 한방기 수단은요, 꽃갈 지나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리고 우리 오륜기는요, 오른쪽으로, 가운데 꽃갈을 지나 오른쪽으로.
봐봐, 아빠 물어보라니까. 그치, 하연아. 너 태극기 들어.
자, 어머님, 아버님, 선생님들 춤 마음에 드셨어요?
아니요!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머님들과 친구들, 여기 선생님들 앞으로 지금부터 모두 모일 건데요. 박수 주세요.
들어, 들어, 가운데 들어.
자, 나도 저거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내년에 또 운동회가 있다면 일찍 오시면 잡을 수 있어요.
우리 얼마나 일찍 오니?
자, 이제 기수단. 자, 그럼 지금부터 유치원 입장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제자리 걸음 시작! 하나, 둘,
자리 고르게!
제자리 걸음.
하나, 둘, 하나.
야, 오하이오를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기수단을 선두로 유치원 가족분들 입장!
가, 가, 가. 무비, 무비. 우. 너 대... <laughs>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대로 멈춰라.
왜 이절까지는 안 한 건지 모르겠어.
어, 아까 우리 이야기했던 서우 가족분들 앞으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뭐야, 뭔데? 안 보여. 기수단 선물이라 써있네.
좋습니다.
자, 김하윤님 어떠세요, 오늘 기분이?
공간이 지금 좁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앞뒤 좌우 간격 넓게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힘들어요. 넓게 쓰자, 넓게. 원래 이러면 이렇게 좌우로 나란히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뒤로도 가주시고요. 옆으로도 살짝 살짝 넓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봐봐, 여기 이모는 이미 배어있잖아.
옛날 사람, 옛날 사람.
전두환 때 사람이라서.
옛날 사람.
하나, 둘, 셋. 한 번 더 소리 질러!
줄 서 빨리 가!
이 등까지 선물 받습니다.
어딨어?
자, 아버님 거기서 풍선놀이 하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 아버님들을 사랑하고 아끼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한 게임입니다.
하윤아, 아빠 일 등 했어!
선물 아닐까 싶어요.
이 영광을 너에게 돌립니다.
모두 어, 천만 밑으로 가셔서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일 단계야.
지금부터 우리
어때? 이든 프린스 김하윤 맞는 거 같아?
가자.
맞아?
자, 이제 일곱 살 하나 둘 셋 하면 아자하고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십 초, 십, 구, 팔, 사, 삼, 이, 일, 땡, 그만!
여기 봐주세요.
자, 그럼 파이팅 한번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시죠, 여러분?
청팀, 백팀, 백팀, 아자! 준비!
하윤아, 일로와. 지호야, 일로와. 어떻게 된 거야?
빨리 돌아가서 우리가 이겼다고 외치면 이기는 게임!
왜 이렇게 이러는 거야? 야, 왜 쳐 빨리 가서 빨리 이겨.
오 대 영이래.
청팀 만세!
아, 박수 쳐줘라.
준비!
하윤아, 출동!
도망가거나 아, 들고 이상한 춤을 추거나 하는 게 아니에요. 뒤집기만 하는 거예요.
안 돼요. 그대로 가야 돼. 빨리 가서 점프 뛰면 이기는 게임. 엄마, 아빠 너무 질질 끌고 다니지 말고 아직 같이 뒤집으라니까. 일단 열심히 백팀이 반칙을 해서 이겼다. 아이, 그렇게 부탁했는데 꼭 이겨야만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판 뒤집기 게임, 우리 커플 게임은 백팀에게 백 점! 그리고 정... 자, 그럼 저 정리를 하는 동안에 부모님들은 또 천막 밑으로 들어가서 좀 쉬고 계시고요. 혹시 오늘 조부모님들, 어르신들 오셨다면 제 들은 체험이다, 경험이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 자, 혹시나 어머니 청팀의 네 분, 그리고 백팀의 세 분 나와주세요. 준비! 시작! 아, 바통을 놓치면서 백...
햇님만 제이에.
애니마!
하윤아 자전거. <laughs> 와, 하윤아 아빠 봐봐. 한번 들고 흔들어줘. 와, 대박이다. 와, 선생님한테 자랑해, 하윤아.